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는 시민 참여와 소통을 위한 일일 시민시장 프로젝트 시민이 시장입니다의 참여자를 공모합니다. 일일 시민시장은 시장실에 마련된 시민의 의자에서 시장 업무를 참관하고 각종 공식 행사와 회의에 참석하는 등 시장과 함께 하루 동안 시정 현장을 동행하며 직접 체험하게 됩니다. 광주 시민 누구나 응모할 수 있으며 광주시는 3명을 선정해 12월부터 내년 2월까지 시범 운영한 후 매월 한 차례 정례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신청은 11월 20일까지며 광주시 참여혁신단으로 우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2015 광주 유대회를 앞두고 저비용 고효율의 경제대회로 치르기 위해 경기장을 이전하거나 시설 개보수하는 등 예산을 절감해가고 있습니다. 2015 광주 유대회는 총 70개 경기시설 중 수영장 다목적 체육관 등 4개 시설만 신설하고 나머지 시설은 광주와 전남북에 있는 기존 체육시설을 최소 비용으로 개보수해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경기장 코스를 단축해 개보수 비용을 절감하고 축구장 등 일부 경기장은 개보수가 필요 없는 지역으로 변경해 예산을 아꼈습니다. 이에 광주시는 당초 정부 승인액 4,683억 원 중 신축 경기장 낙찰 차액과 양궁장 위치 변경, 개보수 공사 640억 원 등 총 1,427억 원의 예산을 절감했습니다. 광주시는 11월 19일까지 광주시립청소년 직업체험센터에 민간 위탁운영단체를 공모합니다. 광주시립청소년 직업체험센터는 2016년 1월 개관 예정으로 황금동에 위치한 옛 광주학생 독립운동 기념회관을 리모델링해 조성하며 지역 청소년들의 진로 상담과 직업교육 등을 담당하게 됩니다. 자격 요건은 청소년 기본법 제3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2조의 규정에 적합한 청소년 단체로 관련 규정에 따른 결격 사유가 없는 비영리 법인 단체, 청소년 관련 학과가 개설된 대학은 신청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광주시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 여성발전센터는 직업능력 개발과 평생 전문교육을 강화하기 위해 시민 제안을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 주제는 여성 일자리 창출을 위한 직업능력 개발 및 평생 전문교육과 관련된 프로그램과 각종 사업 아이디어 등 여성발전센터 발전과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내용입니다.
광주 시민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신청은 오는 11월 28일까지 광주시 여성발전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의견을 제출하거나 제안 신청서를 작성해 직접 방문 또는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대학생들의 학자금 대출에 따른 교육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2014년도 2학기 대학생 학자금 대출 이자를 지원합니다. 한국장학재단으로부터 든든 학자금 또는 일반 상환 학자금 대출을 받은 경우 학생이 부담하는 1년분 이자 2.9%를 지원하며 현재 광주시에 1년 이상 주소를 두고 광주시 소재 대학교에 재학 중인 대학생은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은 오는 11월 11일까지 광주시 청년 인재육성과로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팩스 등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는 안전광주 이야기 꾸러미 작품을 공모합니다. 이번 공모 주제는 생활 속 안전사고 사례와 예방법으로 화재, 구조, 구급 등 119 소방활동과 직간접적으로 관련된 내용입니다. 포스터, 글짓기 등 총 4개 부문으로 나누어 진행되며 초등학생은 포스터, 글짓기 4컷 만화 부문, 중학생은 4컷 만화 1컷 만평만 응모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오는 11월 20일까지 학교 또는 소방서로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